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마녀공장 되겠습니다. 야, 마녀공장 오랜만이죠? 자, 초반에 이제 상장하고 나서 어마어마하게 시세를 줬어요. 그때도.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재반등도 시원시원하게 줬죠? 자, 그리고 나서 쭉 하락세였는데, 자, 최근에 한번 반등 한번 줄 뻔했는데, 자, 제대로 된 큰 반등 없이 밑으로 쭉 빠지다가, 자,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쌍바닥 잡아주면서 시세 한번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상한가 갔다가 지금 살짝 풀린 모습인데, 자, 그래도 기본적인 수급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적당히 여기서 분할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익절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특징주를 따로 붙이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왜 올라갔냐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 다름 아닌 광군제 때문에 그럽니다. 자, 광군제. 자, 언제입니까? 우리나라로 하면은 빼빼로데이 11월 11일이죠. 자, 알리바바 쪽에서는 무려 10억 위안 상당의 할인 쿠폰도 뿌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코로나가 끝나고 더욱더 가속화되는 소비 심리가 되살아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지금만 하더 그 매수 심리가 얼마만이냐? 인기 스마트폰 같은 경우 다 몇 초 만에, 몇 초예요. 초 1분도 안 걸린다는 겁니다. 몇 초 만에 185억 원어치가 팔렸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중국 관련된 수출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 부분, 바로 화장품이죠. 화장품 관련주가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특히나 그중에서 화장품 관련해가지고 매출이 좀 늘어난 회사들이 좀 더 중요할 거잖아요. 자, 그 회사가 바로 마녀공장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차트의 추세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마녀공장 측이 최근에 영업이익이 좀 많이 감소를 했죠. 매출은 오히려 늘어났는데 불구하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자, 왜 그러느냐? 자, 거기에 대해서는 최근에 TV에서 네고왕이라든가 이런 곳에 광고비를 굉장히 많이 지출했거든요. 그래서 매출은 늘어났으나 전체적인 실제 순이익은 많이 없다. 하지만 브랜드를 많이 알려놨기 때문에 앞으로 영업이익 자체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컨센서스도 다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들, 자, 바로 광군제 뉴스와 함께 왜 마녀공장이 상한가를 갔느냐. 자, 상반기 중국 매출 관련해가지고 17%였거든요. 근데 이게 무려 몇 배 전년 동기 대비해서 1270%까지 증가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광군제 때 마녀공장이 더욱더 큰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거죠. 플러스에서 미국도 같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죠? 이런 부분들은 또 할로윈데이랑 같이 겹쳐가지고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급 들어왔겠다. 자, 이러한 매출세도 이어지겠다. 무조건 따라 사라. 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 상장일이 2023년 6월 8일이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호예수기가 6개월이니까 좀 있으면은 이제 12월 물량 나온단 말이죠. 자, 벤처하고 기타 주주 물량이 11%, 자, 200만 주가량 되는데 이게 시장에 쏟아지게 되면 또 그 하락세 또한 또 무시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광군제가 11월 11일이니까 그 전까지 뉴스 있을 때 기본적인 상승 추세 먹다가 12월 달에는 조금 더 예의주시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러한 부분들을 차트의 수급과 함께 같이 또 알아보셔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장중 투자자별 매매 종합인데요. 자, 외국인이 지금 조금 사 모았고 기관하고 투신 쪽에서는 좀 판 모습이죠. 자, 그런데요. 조금 더 멀리 보시면 외국인 쪽에서는 지금 밑바닥부터 계속 최근에 사 모으고 있었어요. 즉, 외국인이 사 모은다. 이걸 어떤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외국인은 절대 손해보는 짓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매수세가 계속 된다는 거는 더 올려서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라는 거거든요. 기관 쪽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나오는 물량들 팔고 있고요. 그죠? 최근에 우리가 만약에 단타를 치려고 한다라고 하신다고 하면 외국인의 기본적인 수급 추세를 무조건 따라가셔야 돼요. 아셨죠? 특히나 메릴린치랑 JP모건 쪽에서 아침 일찍 샀단 말이죠. 미리 사놓고 상한가 가는 걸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계속 사 모으는 거고 내일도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 예상할 수 있겠다. 그런데 내일 안 가면 어떡하나요? 그럼 모레 가겠죠. 왜? 수급이 한번 들어왔으니까 외인과 기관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간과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마음 먹으면 언제든 올리기 때문에 그런 시황적인 거를 좀 판단해가지고 이 친구들 올리니까 우리가 한번 올라갔다고 해서 다음날 바로 안 간다고 관심 끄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속적으로 지켜보면 우리에게 큰 수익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아셨죠? 자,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 역배열 상황이에요. 역배열 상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치고 올라가기보단 어느 정도 눌리면서 눌리면서 가는 거 좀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무작정 따라붙으면 안 되는 이유, 자, 보시면 이렇게 고가권 긴 꼬리를 달아버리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여기 물려가지고 이런 하락 맞으면 마이너스 25%, 두 번 맞으면 마이너스 50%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많은데 심리적으로 마이너스 50%를 눈으로 보고 있으면요, 이거 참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잡아나가서 슈팅 주는 그러한 전략 취할 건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바닥권 잡아줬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 다음 주봉 10선 처음 상장했던 시초가 요 정도 라인 가지고 우리가 대응해보면 될 텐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세력 완벽하게 분석해가지고 대응 전략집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